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약간 특수한 걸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복습 겸해서 문제 하나 풀고 이제 수익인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 이제 문제풀이를 꼭 들으셔야 돼요. 이렇게 거듭 강조드리지만, 왜냐면 우리 기출문제 있잖아요. 그 기출문제를 갖다 제가 쭉, 쭉 풀어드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기출문제 푸는 거를 게을리 하시면 좀 안 된다. 그게 한 구백육십 문제라고 했잖아요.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근데 그 정도를 풀어보시면 아마 거의 빠져나갈 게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가 돌고 돌아요. 자, 아무튼 여기 내용에서는 재매입 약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옛날과 달라 그냥 물건 팔면 그걸 끝나야 되는데 팔아놓고 나서 제가 다시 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물건을 팔 수가 있어요. 내용을 볼게요. 여기 재매입 약정 일반적으로 여기 보면 콜옵션, 그 다음에 뭐 풋옵션 나와요. 그럼 우리가 콜, 풋 이런 거 모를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경영학인데요. 재무관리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때 보면은 이제 뭐냐, 콜옵션이다, 풋옵션이다, 뭐 파생상품 하면서 막, 막 배워요. 선도거래다, 뭐 선물거래다 이런 식으로 여기 하는 내용들. 그래서 그런 거를 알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고 좀 뭐 처음 듣는 분도 있을 수 있다. 아무튼 콜옵션은 뭐냐? 자산을 다시 살 수 있는 거. 콜은 다시 살 수 있는 기업의 권리가 된다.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팔아놓고 물건을 다시 살 수 있는 권리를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게 바로 콜옵션이란 말이야. 그러면 풋옵션은 뭐냐? 고객이 요청하면 자산을 다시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팔았는데 상대방이 팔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풋옵션은 팔 수 있는 권리예요. 상대방이 나한테 팔 수 있는 권리. 그럼 나는 강제로 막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콜옵션은 뭐냐? 내가 상황을 보고 내가 콜옵션 행사하면 다시 사오는 거고, 아니면 그러니까 내가 판 다음에 어, 나중에 시장이 막 좋아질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럼 내가 다시 사야지 뭐 이럴 수도 있고 이렇게. 그죠? 또는 뭐냐? 이게 나한테 너무 중요한 건데 지금 돈이 너무 급해가지고 팔아요. 그리고 내가 다시 돈 번 다음에 이걸 다시 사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튼 그게 콜. 풋옵션은 뭐냐? 그런 권리를 고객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풋옵션 행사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그럼 나는 강제적으로 얘를 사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아무튼 우리가 여기도 이제 역시 개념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나와 있어요. 콜옵션에 관한 회계처리인데 판매 가격, 재매 가격인데 보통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게 밑에 있는 거. 그러니까 판매 가격이 오만 원인데 재매 가격이 오만 사천 원이 된다. 그럼 여기 보면 금융약정이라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돈을 빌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차익거래를 본다. 그래서 그냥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현금 오만 원을 받고 물건을 팔았어요. 이때 수익을 인식하면 안 돼요. 차익금, 차익금. 그래서 얘를 금융부채다. 뭐 이런 식으로 오만 원. 그 다음에 얘를 나중에 오만 사천 원에 다시 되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오만 사천 원이면 사천 원 상당히 이자예요. 그래서 제가 써볼게요. 이자 비용을 사천 원 인식하면서 역시 미지급 이자가 부채잖아요. 사천 원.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내가 얘를 다시 오만 사천 원에 재매입하면 분개가 이거예요. 현금이 오만 사천 원 나가면서 여기도 부채가 지금 오만 사천 원이잖아요. 부채를 지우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콜옵션을 그냥 포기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얘가 수익이죠. 요게 콜옵션을 포기하면 수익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아직 수익을 잡지 말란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 계산기 있잖아요. 지금 당장 돈이 없어가지고 계산기를 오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야, 이자까지 쳐가지고 뭐 사 개월 뒤에 내가 이거 오만 사천 원에 다시 살 수 있는 권리를 줘라. 왜? 이 계산기는 나랑 같이 뭐 한 몇십 년을 같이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꼭 쓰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얘를 나중에 오만 사천 원을 주고 다시 내가 사와요. 그럼 돈 갚은 거예요. 빚을 갚은 거지 이렇게. 근데 나중에 봤을 때는 안 돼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물건을 판 거랑 똑같다. 이 물건을 판 거랑 똑같이 보면 된다. 아무튼 이런 것들. 이게 바로 뭐냐? 재매입 약정. 그래서 당연히 수익을 인식할 때는 이런 재매입 약정 같은 걸 당연히 고려하지 않는다면 틀려요? 당연히 고려를 해줘요. 당연히 고려를 해주셔야 된다. 마찬가지로 여기 풋옵션이 있어요. 여기 역시 풋옵션이 있다. 그리고 이 풋옵션은 뭐냐? 고객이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떤 권리? 팔 수 있는 권리. 고객이 그 권리를 행사하면 나는 무조건 얘를 다시 사와야 되는. 이걸 우리가 뭐라 하는 얘를 풋옵션이라는 말을 써. 얘를 우리가 풋옵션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 그리고 여기 보면 재매입 가격이 있고 뭐 예상 시장 가격이 있어요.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만 사천 원에 이제 재매입한다. 그러니까 뭐냐면 팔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시장에서 얘가 오만 이천 원이에요. 그럼 오만 이천 원을 이종호한테는 오만 사천 팔 수 있죠? 고객이 행사한단 말이에요. 그 권리를 행사한다. 근데 만약에 시장 가격이 얘를 가지고 오만 칠천 원이에요. 그럼 이 고객 입장에서는 시장에 오만 칠천 원에 팔 수 있는 거를 저한테 오만 사천 원에 팔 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뭐냐? 이 재매입 가격과 예상 시장 가격 있죠? 그거를 이제 다 적절히 고려해가지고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이. 아무튼 얘도 나중에 여러분 문제 풀 때 그 문제 위주로 보면 돼. 왜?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고요. 문제 숫자만 살짝살짝 바뀌어서 똑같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 은행이 있어요. 문제는 문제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운전면허 시험 같은 거 이렇게, 그렇죠? 근데 우리 재경관리사는 이제 문제 은행은 아니고 이제 뭐냐? 문제를 조금 조금씩 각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틀은 똑같고 그냥 숫자만 조금 조금씩 바꿔가지고 이제 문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할 때는 크게 어려움이 없고, 그러니까 뭐예요? 무조건 기출문제죠. 우리 시험 여기 다 기출문제밖에 없어요. 다른 문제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단지 그냥 본문 예제만 제가 뭐냐 기출로 안 하고, 왜냐면 예제는 여러분 여기선 이거 이것도 알아야 돼. 그래서 그 우리가 알아야 될 거를 다 넣어놓은 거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가지고 뭐 우리 뭐 재고자산 뭐 이런 거 하지, 그죠? 그런 거 할 때도 우리가 예제가 조금 더 이제 난이도 있게 좀 해놨다고 이렇게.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 기출문제 위주로 보고, 자, 밑에 보시면 미인도 청구 약정이에요. 자, 얘는 뭐냐? 인도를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누가 요청해야 되냐? 고객이 요청해야 돼요.
내가 물건 없어서 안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역시 문장을 좀 보겠습니다. 자, 미인도 청구 약정은 기업이 고객에게 제품의 대가를 청구하지만 미래 한 시점에 고객 이전할 때까지 자, 기업이 제품을 물리적으로 점유하는 계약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내가 가구 판매상이에요. 근데 고객이 와가지고 뭐 소파니 뭐 테이블이 뭐니 다 사고 카드 결제까지 했어요. 그럼 제가 뭐냐? 아, 이거 배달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고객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예를 들어서 십이월 이십칠일인데 내가 지금 해외여행 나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내가 일월 오일 날 귀국할 거예요. 일월 오일 날 저기 인천공항에서 전화 드릴 테니까 그때 배달 출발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얘는 이미 팔린 물건인데 내가 가지고 있어요. 물리적으로 내가 점유하고 있죠? 하지만 이건 고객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나는 뭐냐? 매출과 매출원가 인식하고 얘를 기말 재고에 포함시키면 안 된다. 이게 바로 뭐냐? 미인도 청구 약정. 이게 바로 뭐냐? 미인도 청구 약정이 된다. 그래서 여기 있죠? 예를 들면 고객이 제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거나 또는 이사 가가지고 아직 짐 정리가 안 돼 있는 걸 지금 배달을 좀 늦춰달라. 그 다음에 생산 일정이 지연돼요. 기업의 이런 계약의 체결을 뭐 요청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내가 완성된 다음에 이 부품을 껴서 넣어야 되는데 아직 오기가 안 돼 있으니까 그거 되면 전화 드릴 테니까 그때 해주세요. 물건을 미리 사놓고 이럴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어요. 고객이 미인도 청구 약정에서 자, 제품을 통, 누가 고객이 제품을 통제해야 돼. 그래야지만 수익을 인식하는 거죠. 다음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 미인도 청구 약정 이유가 실질적. 그 얘기 뭐냐? 고객이 요청해야 돼요. 내가 물건이 없어가지고 좀 한 열흘 뒤에 드릴게. 이게 아니고 나는 물건 준비돼 있어요. 스탠바이 다 돼 있습니다. 요청만 하시면 돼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제품은 고객의 소유물로 구분해서 식별돼야 되는 거죠. 자, 그 얘기 뭐냐? 다른 사람이 와서 저 이 소파 사겠습니다. 뭐라? 아, 이거 팔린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럼 여기 왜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의 요청으로 제가 잠시 보관만 하고 있다. 잠시 보관만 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사는 물건인데 잠시 보관해 놓다가, 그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찾아가겠습니다. 이런 거죠. 자, 하나의 고객에게 제품을 물리적으로 이전할 준비가 현재 되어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식이에요. 아무튼 여기 제목이 뭐라고요? 미인도 청구 약정이다. 하나 더 있는 것도 이미 했어요. 계약 자산과 수취채권인데 이것도 이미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 된다. 자, 기업은 고객의 제품 A, B인데 A가 책상이고요. B가 의자예요. 자, 책상은 사백 원이고 의자는 육백 원입니다. 뒤에 나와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자, 계약에서는 제품의 책상을 먼저 인도하도록 요구하고 그 다음에요. 제품 A의 인도 대가, 즉 책상의 인도 대가는 제품 B의 인도를 조건하죠. 그러니까 의자까지 주면 돈 받을 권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상만 인도에서는 돈 받을 권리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예제만 보면 돼요. 자, 뭐냐면 요거 기업은 제품 A죠. 책상을 이전하면 수익을 잡으라고 인도 기준이니까. 대신에 여기는 돈 받을 권리가, 그게 계약자산이에요. 그러니까 돈 받을 권리가 있으면 수취채권. 돈 받을 권리가 없으면 뭐가 된다? 계약자산이 된다. 의자까지 인도했습니다. 그러면 수익은 뭐냐? 인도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엑스 일 년도에 책상 이전, 엑스 이 년도에 의자를 갖다 이전했다. 그럼 요게 인도 기준. 그 다음에 대신에 책상을 인도하면 돈 받을 권리가 없어요. 뭐라 적는다? 계약 자산이라고. 계약 자산이라고 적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B를 인도했으면 돈 받을 권리가 생기지 그때 가서 뭐라 쓴다? 얘를 수취채권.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거 이런 거랑 좀 접목시켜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겠다. 접목시켜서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 접목이 뭐냐? 그럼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우리 건설 계약에서 자, 여기에 미성공사예요. 저게 뭐라고 했죠? 저게 누적 수익이라. 네, 요게 누적 청구액이죠? 그럼 요게 바로 뭐냐? 요게 미청구공사. 요게 계약자산이다. 내가 일을 해줬지만 돈 받을 권리가 아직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게 뭐다? 계약자산. 근데 여기 있죠? 돈 받을 권리가 있어요, 얘는. 이렇게 아직 회수가 안 됐죠. 여기 누적 회수액. 요게 뭐냐? 요게 수취채권이 된다. 수취채권. 그럼 반드시 계약자산과 수취채권 알아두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죠? 청구를 더 많이 할 수, 지금 이게 뭐다? 이게 초과 청구공사. 이게 계약 부채가 된다. 초과 청구공사. 얘는 계약 부채가 된다. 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나와 있는 밑에 계약 부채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계약 부채는 아까 제가 마스크 이야기에서 마스크. 자, 기업은 마스크 한 개당 백오십 원씩이에요. 이렇게. 근데 백만 개 이상 구매하면 계약에 따라 가격을 저기 소급해서 백이십오로 낮춘다는 말은 뭐냐? 여기다 써놓으세요. 이십오 원을 환불해 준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제일 처음부터 추정을 해야 돼. 어떤 추정을 해야 되냐? 이름이 백만 개 이상을 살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추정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어요. 자, 기업은 제품 백 개를 고객에게 처음 운송할 때는 돈 받을 권리가 있어요. 왜냐면 얘가 조건을 충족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대신에 수익은 얼마냐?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오백 원은 뭐냐? 백이십오 원씩 백 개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처음서부터 백만 개를 달성할 놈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오 원씩 환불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를 계약 부채로 쓴다. 환불 부채로 적어준다. 환불 부채로 적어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뭐냐? 아까도 제가 이제 보험사 이야기 했었어요. 저희 삼성화재 하는데 제 차를 가입할 때 그럼 저는 환불 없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제 어머니 차 이렇게 해요. 그러면 백 퍼센트 환불 부채예요. 백 퍼센트 환불 부채를, 환불 부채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추세를 보고, 아, 이거 우리 이제 이종화 차가 A가 있고 이제 B가 있는데 이종화 차 그 B의 경우에는, 이 B의 경우에는 이제 어머니가 모시는 차인데 무조건 이건 환불이 발생한다. 무조건 환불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그게 환불 부채. 그 다음에 A란 차예요. 이종화 차는 환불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만 오천 원이라고요.
만 오천 원을 다 수익으로 인식하라. 이런 개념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계약 부채가 된다. 그렇죠? 아무튼 이 수익인식에서는 좀 특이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마치 뭐냐? 거대한 그 뭐 노다지처럼 엄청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막, 어, 쉽게 말하면 기준서를 막 읽는다고 해가지고 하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본인이 힘들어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이제 뭐 기출문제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보완하면 되고, 대부분은 뭐냐? 그냥 유사한 패턴이 나와. 제가 얘기했잖아요. 뭐 재무회계도 뭐 사십 문제다. 그러면 삼십 개는 그냥 원래 늘 나오던 단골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다섯 개 있죠? 그 다섯 개가 지금 난이도가 약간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얘도 뭐예요? 그냥 기존 패턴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십 개, 저기 다섯 개는 뭐냐? 한 삼 회차마다 한 번 정도 나오는 거예요. 삼십 문제는 매 회차에 있다고요. 근데 나머지 다섯 개는 정말로 약간 처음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백 점이 아니고 칠십 점 커트라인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조금만 공부하시면 한 팔십오 이상은 무조건 찍게 돼 있어요. 팔십오 이상은 무조건 찍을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아무튼 요거 한번 보시고, 자, 이제 마지막 연습 문제 또 하나 더, 우리 이제 기출문제죠. 자, 기출문제 이 번 보세요. 이 번. 이 번을 좀 별표 치시고. 자, 이 번이, 이 번이 사실은 이 기준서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 요 이 번, 이 번 때문에 요게 탄생했다. 이런 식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뭐냐면 무선 통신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가 있는데, 자, 이십사 개월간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죠. 그럼 얘는 뭐냐면 얘는 용역이에요. 그 다음에 핸드폰 단말기를 판매하죠. 그럼 얘는 뭐냐? 재화예요. 그 다음에 계약 금액과 개별 판매 시 공정가치가 다음과 같을 때, 자, 엑스 일 년도 수익이 얼마냐? 엑스 일 년도 수익이 얼마가 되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핸드폰 단말기는 얼마냐면 여기 이십사만 원이 돼. 여기 이십사만 원이 된다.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는 얼마냐면 월 사만 원인데 이십사 개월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이십사 개월 곱하기 사만 원 하면 얼마냐? 구십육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십사만 원에다가 구십육만 원을 더하면 얼마냐? 총 백이십만 원이 된다. 총 백이십만 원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핸드폰 단말기도 하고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 제공받으니까 디스카운트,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휴대폰 단말기만 사러 온 놈이 있어요. 걔한테는 단말기 이십사만 원에 팔아요. 자, 그 다음에 그냥 휴대폰 공폰, 공폰 있죠? 공폰을 들고 온 거예요, 이렇게. 예전에 뭐냐면 제가 <laughs> 삼성에 다니시는 분, 아, 그분 이제 상속세 이렇게 해드렸더니 그분이 이제 뭐냐면 고맙다고 이제 좀 선물로다가 이제 뭐냐면 저한테 자기가 휴대폰을 개발하는 사람이래. 그래서 휴대폰을 하나, 저한테 공폰 하나 주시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걸로 휴대폰 한번 바꾼 적이 있어요. 근데 아무튼 뭐냐, 누군가는 공짜폰을 들고 올 수도 있죠, 이렇게. 그래서 그 사람한테 그럼 저 통신 서비스, 그러면, 아, 그러면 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이제 가가지고 휴-, 휴대폰도 사고 통신 서비스 이렇게 이 년 동안 약정매매 하잖아요. 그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 그냥 저 휴대폰만 사겠습니다. 그러면 사십만 원. 그 다음에 저 그냥 통신 서비스만 쓰겠습니다. 그러면 월 오만 원이 된다. 그죠? 월 오만 원씩. 근데 아, 저 그냥 휴대폰도 사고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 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된다? 핸드폰 단말기 이십사만 원이고 통신 서비스는 사만 원이 된다. 이런 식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공정가치인데 여기에 개별 판매 가격이라는 말 썼었죠? 아무튼 요거 사십만 원이고 월 오만 원씩 이십사 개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오만 원 곱하기 이십사 개월. 그럼 얼마냐면 그게 백이십만 원이 된다. 그게 이제 얼마냐면 백이십만 원이 된다. 그럼 여기가 백이십만 원이고요. 여기는 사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비율이 몇이냐면 일 대 삼이 된다. 여기 일 대 삼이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예요. 우리 총 계약 금액이 얼마냐면 휴대폰 이십사만 원에다가 통신 서비스가 얼마냐면 구십육만 원. 합치면 백이십만 원이고요. 여기는 얼마냐면 백육십만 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결론 뭐냐? 사분의 삼의 가격이 되죠. 사분의 삼이 된다. 또는 그냥 이 백이십만 원을 일 대 삼으로 나누면 된다. 그럼 얼마가 되냐? 삼십만 원과 여기 나와 있는 구십만 원이 되게 삼십만 원과 구십만 원이 된다. 그래서 얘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뭐냐면 여기가 휴대폰이고요. 여기가 통신 서비스예요. 그럼 휴대폰은 얼마냐? 사십만 원이고 통신 서비스는 백이십만 원이에요. 이렇게. 자, 그런데, 그런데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합니다. 이 두 개를 한꺼번에. 그럼 이게 백육십만 원인데 얘를 얼마에 가져가냐? 그럼 네가 이 두께가 좀 낮다고 해볼게요. 여기 백이십만 원에 가져가라. 그럼 백이십만 원을 일 대 삼으로 쪼개란 말이에요. 그럼 얼마가 돼? 요거 삼십만 원이고 얘가 구십만 원이 된다. 요게 구십만 원, 요게 삼십만 원이고 요게 구십만 원이 된다. 요게 구십만 원이 된다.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요게 디스카운트가 들어갔다. 요거를 나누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엑스 일 년도의 수익인식 금액은 뭐냐? 여기 날짜가 중에 일월 일일이에요. 그 다음 시험 칠월 일일로 쓸 거라고요. 왜냐하면 일월 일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요 삼십만 원이 뭐냐? 요게 단말기예요. 써놓으세요. 단말기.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구십만 원이 되는데 이십사 개월분에 십이 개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뭐냐? 통신 서비스예요. 통신 서비스 사십오에다가 단말기 삼십만 원 더하니까 요게 칠십오만 원 되는 거고요. 그럼 다음 시험은 칠월 일일이에요. 그럼 삼십만 원 그 달에 되고 여기가 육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구십만 원을 갖다 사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구십만 원 나누기 사. 이렇게 그러면 이십이만 오천 원.
그럼 얼마가 된다? 오십이만 오천 원이 올해 수익이 된다. 오십이만 오천 원이 올해 수익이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등장 배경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 이게 통신사가 그냥 어떤 달은 단말기가 왕창 할인된 걸로 하고요. 어떤 달은 통신 서비스가 왕창 할인된 걸로 해서 이제 막 조정을 해요. 하지만 결국 뭐냐? 이걸 그냥 단일한 걸로 보고 해야 된다. 이걸 단일한 걸 보고. 그러니까 휴대폰을 할인하든 아니면 통신 서비스라고 하는 것을 할인하든 이거를 똑같이 해야 된다. 똑같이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원래 이게 백육십만 원인데 두 개 합치면 얼마냐면 여기 백이십만 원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번 달은 휴대폰이 무료예요. 막 이런 식으로 사람을 뭐 꼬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 다음 달에는 휴대폰은 사십만 원 그대로고, 그 다음에 통신 서비스가 이제 얘가 얼마가 되냐면 우리가 좀 이게 얼마예요? 백이십만 원 되니까 백이십만 원에서 통신 팔십만 원에 마치 할인 들어간 것처럼 통신 서비스 사십만 원 할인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광고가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 결국은 이거는 회사가 행사 정책을 이제 계속 사람들 꼬시기 위해서 막 바꾸는 거지 실질은 똑같단 말이에요. 실질은 동일하다라고 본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결론은 이제 뭐가 되냐? 결론은 뭐가 되냐? 여기에 대해서 똑같이 이제 수익을 인식해야 된다. 아무튼 이 번 문제가 그냥 유명한 문제, 이 번 문제가 유명한 문제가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냐면 내가 얼마를 갖다가 이제 좀 받기로 했냐? 휴대폰 단말기 이십사만 원, 통신 서비스는 구십육, 총 백이십만 원이다. 근데 원래 정가는 얼마예요? 백육십만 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체 정가의 칠십오 퍼센트만큼 전체, 전체 정가의 칠십오. 그러면 여기 사십만 원 칠십오 퍼센트 얼마야? 삼십만 원. 백이십만 원 칠십오 퍼센트면 구십만 원 되죠. 그래서 여기가 삼십만 원, 구십만 원이 된다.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 나와 있는 통신 서비스 이 년치예요. 그 다음에 핸드폰 단말기는 인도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올해 이 시험 문제 핵심 뭐냐? 엑스 일 년도에 수익으로 인식할 금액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엑스 일 년도에 여기 단말기. 그 다음 나머지 여기 있죠? 사십오만 원 이렇게. 그럼 다음 시험 여기를 엑스 이 년도로 바꿨어요. 그럼 수익 얼마예요? 사십오만 원. 왜? 단말기는 이미 엑스 일 년도에 수익 다 인식했잖아요. 여기 어, 통신 서비스에 대해서만 나머지 일 년치를 수익으로 인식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아무튼 이 번 문제가 난이도는 최상급 난이도, 이 번이 최상급. 생각도 좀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 번 문제를 좀 여러 번 보셔야지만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한다. 그래서 계속 제가 거듭 강조하는 게 뭐냐. 수익 인식에서 기존에 이제 개정이 안 된 거, 이천십팔 년 개정이 안 된 걸 제가 먼저 했어요. 그리고 이걸 제일 마지막에 해줘. 왜? 이게 범주가 워낙 방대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다 시간을 쓰려면 끝없이 쓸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득점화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지금 하는 요런 거 위주로만 잘 정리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 수익 인식을 잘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